<clears throat> 자, <clears throat> 2번이다. 성신여자고등학교. 의 값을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구하면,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구하면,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구하면, 뭐 굳이 이 말을 넣을 이유가 있었을까? 요 값을 구하면 그래도 됐었을 것 같은데 뭐 굳이 곱셈 공식을 이용을 해보래. 자, 99를 세제곱 100 빼기 1. 그럼 얘는 99일 것이고, 뭐냐 얘는 만 1 더하기 100. 그러면 뭐냐 이건 만 101이냐? 만 101. 숫자도 좀 <clears throat> 그렇군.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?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? 곱셈 공식, 곱셈 공식, 공제합근 제3사, 공제합근 제3사. 아, 100, 100, 100, 만, 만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여기 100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100이라는 숫자를 x라고 이제 해볼게. X. X라고 해보면, 이게 x라고 해보면 뭐냐? x-1, x-1. 그 다음 만 1은 뭐라고 할 수 있겠니? 만 더하기 1이라고 할 수 있을 거냐? 만 더하기 1. 그러면 만 더하기 1에서 만은 뭐 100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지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냐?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을 하면 만 1. 알겠나? 그 다음에 이제 100을 x라고 본 거니까 플러스 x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마이너스가 있고 99는 뭐라고 할 수 있겠니? 99는 100 빼기 1이라고 할 수 있을 거냐? 그지? 그러면 100 빼기 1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x-1의 세제곱 이라고 바꿔 쓸 수 있겠지. 뭐 100을 x라고 바꿔서 써보면 그렇지. 그러면 x-1의 세제곱 먼저 하기 전에 요거 먼저 해보자. 요거 x-1에다가 요걸 곱하면 뭐가 되지? 뭐가 되지? X세제곱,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x, 그지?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지? 그지? 이렇게. 그 다음에 앞에 이제 마이너스 붙이고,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. 요걸 그냥 써봐. 그래 써봐. 그럼 x 세제곱이 나오고 뭐가 나오지? 마이너스 3x 제곱이 나오고 플러스 3x가 나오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올 거냐. 뭐를? x 마이너스 1을 세제곱을 하면 그게 바로 그냥 곱셈 공식들이잖아. 그러면 x 세제곱, x 세제곱은 지울 수 있겠다. 그지? 그리고 마이너스 1 플러스 1 되니까 얘랑 얘랑 지울 수 있을 거야. 그러면 요게 남는 거 아니야, 요게. 그지? 그러면 뭐 그냥 x에다가 100을 넣어. 그러면 100의 제곱, 100의 제곱은 만 마이너스 3, 그럼 마이너스 3만. 그 다음에 플러스 3x, 3x, x가 100이야. 그러면 플러스 300 이렇게 되겠군. 그럼 뭐냐? 3 마이너스 마이너스 2만 29,700 이렇게 되냐? 마이너스 29,700 넘어가면 300 맞지? 그러면 3번 얘가 되겠군. 뭐 곱셈 공식을 이용을 해서 그렇지. 이게 뭐니? 세제곱 공식. 이게 뭐니? 얘도 이제 세제곱 공식. 그지? 곱셈 공식 어떤 것들이 있지? 곱셈 공식에 어떤 것들이 있지? <clears throat> 공, 제, 합, 근, 그 다음에 제, 3, 4. 정석책에 들어있는 이제 곱셈 공식들 앞 글자만 쓴 거야. 뭐냐면 공통인수 공식, 얘는 제곱 공식, 얘는 합차 공식, 그 다음에 근과 계수와의 공식, 그 다음에 얘는 제곱 공식, 얘는 세제곱 공식, 얘는 네제곱 공식. 요 제는 항이 두 개짜리인 제곱 공식, 얘는 항이 세 개짜리인 제곱 공식. 근과 계수 공식도 그지? 중3 때 배웠던 거, 그거 플러스 그 항이 이제 세 개짜리 있는 거, 그것도 근과 계수와의 공식으로 외우지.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걸 외운 다음에 그지? 그걸 이제 변형하는 곱셈 공식 변형 공식도 따로 외우지.
내 영상을 몇 개 이제 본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처음 본 사람도 있을 테니까 가령 너네 이제 <clears throat> 학교 선생님들 아니면 뭐 과외 선생님들이 너네한테 뭐 이렇게 시켰다고 해볼게. 곱셈 공식이 있는데 요걸 한 10번, 10번을 쓰고 읽고 외우라고 시키잖아? 응? 그럴 수 있잖아. 학교 선생님이나 이제 그 과외 선생님이 곱셈 공식을 10번, 한 줄에 10번씩 쓰고 읽고 외우라고 시키면, 그러면 수학의 뜻이 아예 없는 애들은 뭐 말도 듣지도 않겠지만, 만약에 수학을 자기 걸로 마스터를 좀 하고 싶다는 목표가 있다면, 뜻이 있다면, 10번, 이 0 뒤에다가, 응? 0을 하나 더 붙여가지고 그렇게 100번을 쓰고 읽고 외우도록 하길 바래. 이게 잠꼬대로 곱셈 공식이 술술술술 이제 나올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숙달, 숙지를 해두도록. 알겠지? 뭐 좀 영상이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잘 모르겠다. 똑똑한 너네들이 잘 걸러서 해석하고 또 그랬으면 좋겠네. 그래, 또 3번에서 보자.